이 영상은 에이아이 성우의 음성을 활용하였으며 주요 브리핑 내용을 사전에 요약해 안내드립니다. 경주 아연공장 질식사고와 관련해 철저한 수사 및 재발방지 대책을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 브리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 장관 김영훈입니다. 어제 오전 경북 경주시 소재 아연 제조공장에서 암모니아 저감장치 공사 과정 중 수조 내부에서 질식으로 하청 노동자 두 분이 숨지고 한 분은 의식불명, 한 분이 부상을 입은 매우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부상자들의 신속한 회복을 기원합니다. 노동자 안전을 책임지는 주무장관으로서 사고를 목지 못해 국민들께 송구한 마음입니다. 사고 원인과 관련하여 어떤 경위로 수조 내에 질식재해가 발생하였는지, 가스 농도 측정과 환기, 감신 배치와 같은 밀폐공간 작업 전 기초적인 안전조치를 제대로 이행하였는지 등을 엄정히 수사하여 밝힐 계획입니다. 사고 직후 정부는 관계부처, 지방정부 간 긴밀한 공조하에 사고 수습에 만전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장관이, 장관이 사고 즉시 현장으로 이동하여 직접 수습을 지제, 지휘했습니다. 소방경찰, 지방정부 등과 사고 현장에서 긴급회의를 개최하여 상황을 점검하는 한편 중앙산업재해수습본부, 지역산업재해수습본부를 구성하여 신속하고 체계적인 사고 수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경주시에는 경상북도와 경주시에서는 장례 정차를 포함한 유가족 지원, 재해자들의 신속한 치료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형법상 업무상 과실치사 등 수사와 관련해서는 노동부, 검찰, 경찰 간 핫라인을 구축하고 전담 수사체계를 구성하는 등 관계기관이 긴밀히 협의하여 대응 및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추락, 질식 등 기초 안전수칙만 지켜도 예방이 가능한 중대재해가 반복되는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다음과 같은 사항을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노동부, 검찰, 경찰 등은 중대재해 사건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철저히 수사할 것입니다. 특히 노동부는 그간 대형 사고 위주로 강제 수사를 활용했으나 향후에는 기초 안전수칙이 준, 안전수칙을 준수하지 않거나 같은 유형의 사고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압수수색, 구속 등 강제수사를 적극 활용할 방침입니다.
위험성 평가는 재해 예방을 위해 지금 당장이라도 실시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이고 효과적인 조치입니다. 이번 사고와 같이 도급을 줄 때에는 작업 현장의 위험 요소를 가장 잘 아는 원청이 하청과 함께 위험성 평가를 해야 한다는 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업주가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 법을 준수했다면 막을 수 있었던 사고는 엄격히 책임을 물어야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 수사기관이 철저히 수사하여 형사적 책임을 지게 함은 물론 범정부적으로 가능한 행정적, 재정적 제재를 통해 강력하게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상대적으로 안전보건 여력이 부족한 소규모 영세 사업장에 대해 산업안전 행정력을 총동원하겠습니다. 최근 행정력이 미치기 어려운 초소형 건설 현장이나 위생 및 유사 서비스업 등 기타 업종에서 중대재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감독, 점검, 안전일터 프로젝트, 패트롤 점검 등을 소구, 소규모 현장에 집중하고 내년부터는 안전일터 지킴이, 지방정부 감독 권한 부여 등을 활용해 소규모 영세 사업장 예방 역량을 확충하겠습니다. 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재정 인력 기술 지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구월 십오일에 발표한 노동안전종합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전 부처 합동 대응 체계를 더욱 공고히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지방정부와 긴밀히 예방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중대재해 사건과 관련해서는 법무부, 검찰, 경찰 등과 협업을 강화하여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하겠습니다. 중대재해 감축을 위해 전 부처가 총력 대응토록 하겠습니다. 국가의 첫 번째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정부는 관계부처가 하나로 협력하여 이번 사고의 근본적인 원인을 철저히 규명하고 다시는 안타까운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끝까지 책임있게 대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간곡히 현장의 노사, 노동자와 사용자 모두에게 간곡히 당부드리겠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생명에 우선될 수 없고 우선되어서는 안 됩니다. 원하청 노사가 함께하는 합동 위험성 평가, 작업에 투입되기 전에 그 현장에 원하청 노사가 함께 위험성 평가를 하는 이 기본적인 안전수칙만 준수하여도 사람 목숨 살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원하청 합동 위험성 평가 문화 정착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안전에는 작은 위험 요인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며 비용을 아껴서도 안 됩니다. 더 이상 우리 국민의 소중한 생명이 일터에서 희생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